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이터티비의 라이터 제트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썰을 하, 썰을 하나 풀어볼 겁니다. 무슨, 대체 무슨 썰을 푸냐면은, 타이탄 로봇 잔 로봇이 있잖아요. 그 무릎 관절 생긴 거, 그걸 주문했는데, 하, 진짜 기가 막힙니다. 가품입니다. 야, 가품이 아니라 중고나라의 타이탄 로봇인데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지금 보신 여러분들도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 있겠습니다. 지금 가품이란 걸. 자, 여기 옆에는 뭐 딱히 뭐 변한 게 없어요. 여기에서 뭐 다른 게 없는데 여기 보시면 다른 게 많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품 처음 보신 분들은 뭐가 다르냐, 대체 뭐가 다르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장갑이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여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없어. 그, 그래갖고 제가, 아니, 게다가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 이 동, 이 부분이 원래 좀 살짝 동그래야 되는데 안 동그래. 이렇게 딱 네모네. 그것 때문에 제가 현타 갖고, 아니 현타한다. 제가 실성을 해갖고 육 분 동안 침묵하고 게임하는데 진짜 육 분 동안, 아니 육 분 넘게 실시 웃었어요. <laughs> 자, 그게 너무 와, 충격적이라서. 그리고 이게요, 무릎 관절이 예, 되긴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수 있게 설계를 해뒀습니다. 잠깐만요. 자, 일단 이걸 눕혀서 한번 보시면, 예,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요. 돌아가. 근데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요, 요 부분 있잖아요. 잘 안 돼요. 예, 잘 안 돼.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예, 이렇게 돼요. 부서져. 잘 부서져. 그리고 이거 이게 잘 안 돼요, 진짜. 예, 아무튼 그래갖고 그래갖고 자, 여기 위에 있는 저 타이탄 로봇, 얘하고 크기를 비교해봤거든요. 샀을 때. 샀을 때 크기를 비교했는데 차이가 나십니까, 여러분? 어! 자, 다시 이렇게 그림판으로 넘어가지고요. 자, 어쨌든 그래갖고 이제 진품을 하나 살까 합니다. 예, 그래갖고 그거 하고 진품하고 가품하고 한번 대조를 해볼 거예요. 그래갖고 진품하고 가품이 얼마나 다른지 제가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가품은 합체할 거예요. 네. 제가 아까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보여줬던 그 바이오 로봇 그거하고 자네 로봇하고 결합해 볼 겁니다. 그걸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가품이 얼마냐? 예, 아주 대단합니다. 얼마냐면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그래, 근데 그래갖고 제가 진품을 하나 사도, 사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